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나는 아니라.
네가 그 선지자냐?
아니라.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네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월 삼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복된 하루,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 하루를 출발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을 통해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게 하시고, 오늘도 내게 주시는 말씀을 내 마음속에 온전히 채워서 우리의 길과 또한 진리가 되시는 주님의 말씀대로 오늘도 살아가는 복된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비우며 주님의 말씀으로 채움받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브릿지 가족 여러분, 우리 일월 삼일 금요일 오늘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어, 정말로 내 정체성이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존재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고 그 존재의 의미를 오늘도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드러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어렸을 적에 동네 친구들과 함께 놀았던 놀이들 중에 이런 놀이가 있습니다. 똑똑똑 누구십니까? 그러면 밖에 있는 사람이 아, 나는 누구입니다. 그러면 들어오세요. 뭐 이런 거 혹시 하시면서 놀았던 기억이 있으십니까? 자, 이렇게 놀아본 지도 하도 오래되어서 기억이 잘 나지 않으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미국에서 태어나고 또 초등학교에서 교육을 받은 자녀들이 한 번쯤은 여러분에게 와서 이런 놀이를 하자고 한 적이 있었을 겁니다. Knock, knock, who's there? 그러면 I am. 예, 이렇게 놀이가 시작되는 바로 그런 계통의 노래 있죠.
자, 누구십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문 밖에 있는 사람이 정확하게 나는 누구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 주어야만이 문이 열리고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누구십니까? 라는 질문에 명확하게 나에 대한 소개를 해주지 못하면 사실 문이 열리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죠. 이처럼 만약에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는 질문을 던진다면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요즘처럼 과학과 문명의 발달이 어느 시대보다도 뛰어나고 사람 살기 편안한 세상이라고 하지만 아이러니컬하게도 인간 자체의 소외감을 가장 많이 느낄 뿐 아니라 군중 속의 고독이라고 하는 표현처럼 내 자신의 정체성을 인식하지 못하며 살아가는 시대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한 번은 한 젊은 경찰이 런던 북부에 있는 핸드 경찰대학에서 마지막 시험을 치르고 있었는데요. 그 시험 문제가 이런 문제였습니다. 당신이 런던 외곽을 순찰하고 있는데 근처에 있는 주유소가 폭발했다. 조사를 해보니 인도에는 구멍이 생겼고 옆에는 차가 뒤집힌 채로 널브러져 있다. 차 안에서는 강한 알코올 냄새가 나고 있다. 차 안에 두 사람 모두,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 모두가 부상을 입었다. 그 여자는 지금 멀리 미국에 나가 있는 당신 구역의 경위의 아내이며 동료의 아내이며 당신은 그녀를 알고 있다. 오토바이를 몰고 지나가던 사람이 멈추어 서서 당신을 도와주겠다라고 하는데 당신은 그가 무장강도 용의자로 수배 중인 사람임을 알아보게 된다. 갑자기 근처 집에서 한 남자가 튀어나오며 자기 아내가 임신 중인데 폭발의 충격으로 곧 출산하려 한다고 외친다. 또 다른 사람이 도움을 청하고 있는데 그는 폭발로 인해 가까이 있는 수로 속에 빠졌으며 수영을 할 줄 모른다. 자, 문제입니다. 정신보건법 조항들을 염두에 두고 어떤 행동을 취할 것인지 간략하게 쓰라라는 내용이죠. 그 경찰은 잠시 생각을 한 후에 펜을 들어 이렇게 했습니다. 제복을 벗고 군중 속에 섞이겠다. 어떻게 보면 이 이야기가 오늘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의 상황을 잘 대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내가 어떻게 존재하게 됐는지, 무엇을 위해 오늘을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야 하는지, 앞으로 내 인생의 죽음을 맞이하게 되면 그 다음 나는 어떻게 되며 죽음 이후의 세계는 정말 존재하는지에 대한 자신의 정체성의 문제에 큰 혼란을 겪으며 살아가는 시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똑같은 질문을 드려볼게요. 여러분이 오늘도 살아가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이 세상에 존재하게 되었습니까? 누군가가 이렇게 질문을 던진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현재 세계 인구가 칠십육억 명, 뭐 팔십억 명이라고 본다면 하루에 태어나는 사람의 숫자는 약 십칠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루에 사망하는 사람은 칠만 명 정도 되고요. 자, 세계 인구를 백 명으로 만약에 환산해서 생각해 본다면 그 중에 구십오 명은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죽는 사람들이고 다섯 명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 구십오 명에 속하지 않고 다섯 명 안에 들어있다는 것에 대해 어떻게 여러분 설명하실 수 있겠습니까? 구십오 명은 여전히 내가 왜 이 땅에 존재하는지, 무엇을 위해 오늘을 살아야 되는지, 이 땅의 삶이 마무리가 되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답을 모른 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다섯 명에 속한 우리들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발견하게 된 축복의 사람들입니다. 내가 이 땅에 존재하게 된 것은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시고 이 땅에 보내셨기 때문에 내가 있는 것이고요. 오늘을 살아가는 이유는 나로 하여금 이 땅에 존재하게 하신 바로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 그래서 성경에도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라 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의 삶이 마무리가 될 때 나를 위해 준비하신 영원한 처소에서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며 살게 되는 미래의 소망을 우리는 품게 되는 것. 이것이 나의 노력으로 되어지고 알게 되어진 것이 아니죠. 내 선행으로 터득되게 되어진 지혜와 지식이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다섯 명에 속하게 하셨고 주님 안에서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명확한 해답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따라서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물었을 때 이제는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내 삶의 이유와 목적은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공부하고 오늘도 일하고 오늘도 호흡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내가 그리스도인이다라는 사실을 과감하게 알리는 부분에 대해서 부끄럽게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어떤 분은 아예 대놓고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지요. 교회에서는 장로님, 집사님 이렇게 부르지만 나가서 만나, 나 만나면 절대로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이라고 말하지 마. 그냥 형님이라고 해. 우리 여성분들은 어떠신가요? 교회 밖을 나서는 순간 자연스럽게 집사님이라는 호칭에서 언니, 동생 이렇게 바뀌기 마련입니다. 혹시 지인이 여러분에게 어느 교회 다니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자신 있게 아, 저는 시카고 브릿지 교회를 다닙니다. 라고 말씀하실 수 있으신가요? 아니면 질문의 끝 톤이 올라가는 질문을 들으면 순간 나도 모르게 꼬리가 내려가곤 하신 적 없으십니까? 아, 형님, 아, 형님도 교회 다녀요? 아니, 그냥 가끔 나가. 사실은 아내 등살에 못 이겨서 가끔 나가는 거지, 아, 정기적으로 출석하는 것은 아니야. 이렇게 반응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내 삶이 그렇게 따라주지 못하기 때문일 거예요. 그런데 삶이 따라주지 않는다고 믿음을 하향 조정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믿음을 지키기 위해 삶을 바꿔야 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믿음을 상향 조정해야지 하향 조정하면 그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형성되어진 나의 정체성, 바로 그리스도임을 내가 스스로 부끄러워하게 될 때에 우리 주님도 누가복음 구 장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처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오늘 본문이 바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세례 요한에게 보내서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지게 하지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자, 이 질문에 세례 요한의 대답을 한번 들어보세요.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표현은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가만히 생각해보면 세례 요한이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는 그때의 상황이 이해가 되어집니다. 구약 성경에서 마지막 선지자로 등장한 사람이 말라기 선지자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말라기와 신약의 시작을 알리는 마태복음과는 종이 한 장 차이지만 여러분, 역사적으로 말라기와 마태복음까지의 기간은 무려 사백 년이나 됩니다. 이 사백 년의 시간을 신구약 중간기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지요. 신앙의 암흑기 그리고 침묵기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유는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음성이 말라기 선지자를 끝으로 사백 년 동안 이 땅에 임하지 않아요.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마른 장작이 햇빛에 쫙쫙 갈라지듯이 심한 가뭄으로 인해 논밭이 쫙쫙 갈라지듯이 이들의 마음을 그렇게 메말라 있었던 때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백 년의 그 기나긴 침묵을 깨고 광야에서 한 사람의 외침이 들립니다. 그 외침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사람들은 생각하죠. 혹시 저 사람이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고 고대했던 메시아가 아닐까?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는 모습을 보면서 더더욱 종교 지도자들의 생각도 그가 그리스도가 아니겠는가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이 질문은 혹시 당신이 그리스도가 아니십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십 절 다시 한번 보시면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만약에 세례 요한이 당신이 그리스도가 아니냐라는 질문에 조금이나마 머뭇거리고 아 글쎄요, let me think about it, 조금만나마 생각해보는 그러한 뉘앙스를 살짝이라도 보였다면 어떤 결과를 초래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세례 요한은 명확하게 자신을 정의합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그러면 엘리야냐? 자, 이렇게 물어본 이유는 엘리야는 죽지 않고 하늘로 올라간 사람이기 때문에 종말에 다시 와서 메시아의 앞길을 예비할 자로 당시 유대인들은 여겼기 때문에 그래서 엘리야가 아니냐라고 물어본 거예요. 또한 선지자가 아니냐? 자, 이 질문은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에 예언된 모세와 같은 선지자로서 마치 모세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었던 것과 같이 온 인류를 인도하여 하나님 나라로 이끌 그 선지자가 다시 도래할 것인가 라고 하는 생각 속에 그렇게 질문을 던진 겁니다. 그때의 세례 요한이 단호하게 말하죠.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엘리야도 아니고 당신들이 기대하고 당신들이 생각했던 그 모세와 같은 선지자도 아닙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착안해야 할 영적인 원리가 있습니다. 때때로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이 되기보다는 그리스도가 되려고 한다라는 것이에요. 무슨 의미입니까? 그리스도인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녹록치 않다 보니 차라리 그리스도처럼 대접받고 살고 싶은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 그래도 그렇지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가 되려고 하겠습니까? 아니요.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우리는 저를 포함해서 그리스도가 되려고 노력했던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되고자 한다는 의미가 이런 의미가 아닐까요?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셔야 하는 것을 알면서도 왠지 모르게 내 마음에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것에 대해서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라도 서운한 마음이 삐집고 들어오면 그것은 그리스도가 되려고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방봉사를 하고 교회를 섬기고 또한 성도들을 섬기고 맡겨진 사명들을 감당하는 그러한 위치에서 이런저런 일로 주님의 교회를 섬기다 보니 굳은 일도 맡아서 하고 정말로 남들이 알아주지 못할 만큼의 노력과 헌신을 우리가 쏟아놓을 때가 정말로 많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진짜 사람들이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고 나를 조금이나마 알아주지 않음으로 인해 내 안에 섭섭한 마음이 드는 경우, 하나님의 말씀대로 왼손이 하는 일을 오른손이 모르게 했는데 진짜 사람들이 너무나 몰라도 몰라줄 정도로 나의 그 헌신과 노력을 몰라줌으로 인해 내 마음에 서운한 마음이 조금이나마 들 때 그리스도인이 아닌 그리스도가 되려고 하는 순간이에요. 사실 이러한 유혹은 목회자인 저에게도 예외가 아닙니다. 이렇게 브릿지 모임을 가보면 정말 오랜만에 목사님 오셨다고 가장 상석으로 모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식사할 때도 아이 그래도 목사님이 먼저 가셔야 하지요 라고 하면서 저를 이렇게 밀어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때 저는 그런, 그, 그런 분들에게 무슨 말씀이냐, 목사가 꼭 먼저 가라는 법이 어디 있고 먼저 밥 먹으라는 법이 어디 있냐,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이 먼저 가시라고 음식을 놓고 누가 먼저 가느냐를 가지고 실갱이를 벌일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유는 뭐냐면 제 마음속에 그리스도가 되려고 하는 마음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뭐 한두 번은 못 이긴 척하고 상석에 앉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성도님들이 안내하지 않아도 상석이 내 자리인 줄 알고 찾아가는 그런 연약함이 있음을 내가 알기 때문에 그러한 연약함을 아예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의 정체성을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하죠. 여러분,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 무슨 의미일까요? 자, 지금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묵상한 내용을 함께 나누고 있지만 사실 여러분들이 듣고 계시는 제 목소리는 순수한 저의 오리지널 육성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셀폰이나 아니면 컴퓨터 그 기계에 장착되어져 있는 스피커를 통해서 나오는 제 목소리를 듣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까지 제가 말씀을 전하고 예배를 마치고 나서 성도님들과 함께 인사할 때 단 한 분도 예배를 마치고 나가면서 제 목소리를 대신 전달해 주었던 스피커를 보고 아, 오늘 말씀에 은혜 받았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은 지금까지 단 한 분도 못 봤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 라고 하는 말은 I am a speaker of God, not a messenger 라고 하는 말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스피커지 내가 말씀을 전하는 그 메신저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 땅의 구원자요 메시아로 오신 그분의 말씀을 그대로 나는 딜리버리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지 나는 너희들이 기다리는 세상 죄를 짊어지고 열방을 구원하러 온 메시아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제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세례 요한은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자신의 외침을 통해 메시아를 드러내는 사람, 자신의 외침을 통해 듣는 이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생각하고 예수님을 더 사랑하게 하는 말씀의 전달자라는 거죠. 따라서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를 통해 듣는 이들로 하여금 주님보다 외치는 자의 소리 그 자체가 더 생각나고 기억되어진다면 여러분, 그 외침은 무엇인가 잘못된 외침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자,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세례 요한은 내가 그리스도가 아님을 이십칠 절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확정짓게 됩니다. 자, 이십칠 절 말씀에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자, 오늘 본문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한다. 여러분, 당시 사람의 신발끈을 묶고 풀어드리는 일을 했던 사람은 노예입니다. 따라서 노예가 주인의 신발끈을 묶거나 풀기 위해서는 그 앞에 무릎을 꿇어야 가능하겠죠. 여러분, 낙타는 하루에 두 번 주인 앞에 무릎을 꿇는다라고 해요. 일을 끝마칠 시간이 되면 낙타는 주인 앞에 무릎을 꿇고 자신의 등에 있는 짐을 내려지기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새날이 시작되면 주인 앞에 무릎을 꿇고 주인이 얻어주는 짐을 짊어지고 하루의 여정을 출발하죠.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나는 그리스도가 되기를 포기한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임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사람입니다. 라고 스스로를 정의했던 세례 요한이 주님의 신발의 끈을 풀기도 매기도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한 그 표현한 마음은 이런 의도가 아닐까요? 나는 그분의 종입니다. 그분의 주인으로서 주인의 신발을 풀기 위해서는 무릎을 꿇어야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종입니다. 우리도 광야와 같은 하루를 시작할 때 내 주인 되신 그리스도 예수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주님의 신발끈을 묶어드리기, 묶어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고백하는 거죠. 주님, 오늘 하루를 나에게 허락해 주셨는데 저와 함께 가주십시오. 앞서 행하시는 주님을 나에게 허락하신 바로 그 사명의 짐을 지고 내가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렇게 하루를 주님과 동행하고 난 후에 해가 지면 집에 돌아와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리며 주님 때문에 오늘 사명의 짐을 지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집에 가장 좋은 곳에 주님을 모십시오. 여러분을 지켜주실 겁니다. 시편 백이십 편의 말씀처럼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 밤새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셨던 그 주님이 계신 방으로 조용히 걸어가 문을 두드리십시오. 똑똑똑, 주님. 그러면 주님 말씀하시겠죠. Who are you? 누구냐? I am a Christian, not Christ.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주님의 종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신발끈을 메어드리며 주님 오늘도 저와 동행해 주십시오. 주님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라는 내 자신의 신앙의 정체성을 존귀하신 주님 앞에 내어놓고 아침 저녁으로 주님을 찾아뵙고 그분을 모시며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주님 옷자락 붙잡고 살아가는 바로 그리스도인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복된 하루, 제가 여러분이 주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그 길을 믿음으로 순종하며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이 얹어주신 그 사명의 길을 주님 따라 걸어가고 또 하루가 마무리되어졌을 때에 주님께서 그 사명을 잠시 내려놓고 우리로 하여금 편안한 쉼을 얻게 하실 때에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또 다른 사명을 받기 위해 주님을 찾아가는 바로 저와 여러분, 오늘 세례 요한과 같은 저와 여러분의 삶이 우리 인생 가운데 오늘도 펼쳐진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